안녕하세요. longdalina 채널의 리나입니다. 네, 제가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렸죠? 제 개인 센터를 운영하고 레슨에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튜브로 찾아뵙는 거는 조금 어려웠던 게 아니었나 싶어요. 이제부터 다시 여러분들께 많이 좋은 운동 영상으로 만나 뵙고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동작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입니다. 바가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한번 잘 보세요. 방금 보여드린 동작에서 제 바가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스미스 머신에서 데드리프트를 할 때 바가 수직으로 고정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잖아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할 때 수직으로 바를 움직여 주시는 게 필요한데, 그때 우리가 발을 내 허벅지에다 붙이고 동작을 진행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수직으로 떨어지는 바에서 엉덩이가 살짝 뒤로 빠지면서 비켜나가 주는 거예요. 바벨에 내가 자꾸 몸을 억지로 붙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은 수직으로 떨어지되 내 몸은 살짝 비켜주는 겁니다. 바벨을 몸 가까이에 붙여야 된다라는 설명을 들으시고는 내려가는 바벨이 내 몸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거기에 내 몸을 붙이려고 많이들 하세요. 그러면 내 발바닥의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서 중심을 잃어버릴 수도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벨은 수직으로 그냥 떨어지되 내 몸만 살짝 비켜나가는 거예요. 자꾸 내 몸을 중심을 앞으로 두면서 허벅지를 붙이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 그대로 내 몸만 살짝 수직으로 떨어지는 바벨에서 비켜나가시면 됩니다. 지금 동작을 스미스 머신에서 보여드리면 정확하게 동작을 이해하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데드리프트를 하게 되면 이렇게 수직으로 움직여지는 상태에서 범위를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바벨은 고정이 되어 있고 내 몸만 비켜나가게 됩니다. 프리 웨이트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벨이 수직으로 떨어지는 상태에서 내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움직임을 주셔야 되는데, 우리가 평상시에 바벨에만 너무 신경을 쓰시다 보니까 바벨을 허벅지에 붙이려는 노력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이 바벨이 떨어지면 내 몸이 가서 붙으려고 하는 힘을 주기 때문에 자극점이 자꾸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운동, 정확한 자극을 받아줘야 되는데 자꾸 이 바벨이 떨어지는 거에만 신경 쓰다 보니까 제대로 된 운동이 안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원리가 우리가 모든 데드리프트 상황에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 스티프 데드리프트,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여러 가지 데드리프트들이 있잖아요. 우리 무게 중심이 바벨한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벨은 그대로 수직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고 내 몸만 살짝 비켜놔주면서 운동을 진행하게 되면 됩니다. 자, 오늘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의 무게중심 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어떠셨을까요? <laughs> 오랜만이어가지고 굉장히 어색한데요.
앞으로 많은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더욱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저는 이만 인사해 보겠습니다.